요한복음 십이 장 일 절로 팔 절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유월절 엿새 전에 예수께서 베다니에 이르시니 이곳은 예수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나사로가 있는 곳이라. 거기서 예수를 위하여 잔치할세 마르다는 일을 하고 나사로는 예수와 함께 앉은 자 중에 있더라. 마리아는 지극히 비싼 향유 곧 순전한 나드 한 근을 가져다가 예수의 발에 붓고 자기 머리털로 그의 발을 닦으니 향유 냄새가 집에 가득하더라. 제자 중 하나로서 예수를 잡아줄 가룟 유다가 말하되 이 향유를 어찌하여 삼백 데나리온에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지 아니하였느냐 하니, 이렇게 말함은 가난한 자들을 생각함이 아니요 그는 도둑이라 돈궤를 막고 거기 넣는 것을 훔쳐감이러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그를 가만히 두어 나의 장래할 날을 위하여 그것을 간직하게 하라. 가난한 자들은 항상 너희와 함께 있거니와 나는 항상 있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너무너무 잘 아는 불신자들도 알만한 그런 마리아가 향유를 부은 사건이죠. 우리가 이 앞에 나사로의 이야기에 대해서 기억해야 하는 것은 예수님께서 병든 나사로가 죽기를 기다려 찾아가신 것은 나사로의 죽음을 통해서 많은 무리들에게 무언가를 가르치겠다고 하는 의도가 있었다. 이렇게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예수님의 말씀 한마디에 의해서 무덤에서 걸어 나오는 나사로를 통해서 예수님은 죽어서 무덤에 있는 죽은 자와 같은 우리를 일으키시고 나오게 하시기 위해서 오신 분임을 계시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나사로가 죽었던 것처럼 이 세상의 모든 사람은 죄로 인해서 죽을 수밖에 없는 운명입니다. 이러한 죽음의 무덤에서 우리를 일으키시고 사망 권세를 깨뜨리시고 부활하셔서 우리에게 새로운 생명을 부어주시는 분이 곧 예수님이시라는 것을 나사로의 기적을 통해서 보여주시는 겁니다. 따라서 예수님을 우리 인생의 유일한 소망으로 사-, 삼고 살아가는 사람이라면 무덤이라는 인간의 운명을 볼 수 있어야 하고 그 무덤에서 건져주실 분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다고 하는 이 믿음, 예수가 유일한 소망으로 보여지는 믿음을 갖고 살아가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인간은 마지막을 항상 염두에 두고 예수님보다 귀한 것은 이 세상에 어떤 것도 존재할 수 없다라는 그 믿음으로 예수님을 위해서 그 무엇도 안타까움이 없고 아까울 것이 없음을 고백하는 삶으로 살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보여주는 것이 오늘 본문의 이야기예요. 오늘 본문 이야기는 십일 장의 나사로를 살리신 이야기와 계속 이렇게 연결되어 있고 연관이 되어져 있어요. 예수님이 나사로를 살리신 후에 다른 곳으로 가셨다가 다시 유월절 엿새 전에 나사로가 있는 베다니로 오게 되죠. 그러니 그 동네가 예수님을 얼마나 환영하겠어요. 그때 당시 마리아와 마르다뿐만 아니라 온 유대 사람들이 와서 그 나사로의 죽음을 애통해하고 있을 때 나사로를 살리신 그 예수님께서 지금 다시 오겠다. 그래서 이 절 말씀을 보면 예수님을 위해서 잔치까지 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절을 보면 그냥 지나칠 수 없는 의미심장한 이야기가 나오는데, 거기서 예수를 위하여 잔치할세 마르다는 이를 보고 나사로는 예수와 함께 앉은 자 중에 있더라는 말씀이에요. 나사로가 예수님을 위해 잔치하는 그 자리에 예수님과 함께 앉아 있다. 지금 나사로가 있어야 할 곳이 원래는 어떤 곳이었어요? 무덤 속이에요. 무덤 속에 있어야 할 나사로가 지금 한참 썩어야, 썩어져가는 나사로가 본래 자리에 있어야 할 곳이었어요. 그러한 그가 예수님으로 인해서 살아나고 예수님 위해 잔치하는 그 자리에 예수님과 함께 있다라는 거예요. 과연 이 말씀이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이 무엇인가요? 우리가 에베소서 이 장 오 절로 육 절 말씀을 보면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너희가 은혜로 구원을 얻은 것이라. 또 함께 일으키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하늘에 앉히시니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나사로가 함께 앉아있는 모습이 바로 이 말씀대로 보여준다는 생각이 들지 않습니까? 우리는 이 에베소 이 장 오 절로 육 절 말씀은 마냥 우리가 죽었다가 천국에 가는 그 장면으로 생각하는데 오늘 나사로의 사건을 통해서 직접 그 장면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성도가 예수와 함께 하늘에 앉힌다는 것은 바로 이와 같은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이기에 그것은 반드시 이루어진 것이나 다를 바 없는데 다만 그때가 아직 오지 않았다. 이런 의미에서 나사로는 바로 예수 안에서 성도들에게 되어질 일을 미리 보여주고 있는 것으로 이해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쉬워요. 무덤에 있을 자가 예수와 함께 잔치자리에 있다라는 거예요. 이것이 성도에게 주어질 은혜요, 축복이요, 영광이에요. 성도는 이것을 바라보고 예수 그리스도를 소망으로 삼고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막연하게 예수만 바라보고 살아가는 것이 아니에요. 예수님이 진심으로 귀한 분으로 여겨지는 것이 오늘 말씀 속에 있어요. 그것은 예수님 안에서는 그 어느 것도 아까울 것이 없다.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이 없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삼 절 보면 마리아가 예수님에게 지극히 비싼 향유, 곧 순전한 나드 한 근을 가져다가 예수의 발에 붓고 자기 머리털로 그의 발을 씻었다고 말해요. 그런데 이것을 본 제자 가룟 유다가 시비를 겁니다. 왜 그것을 삼백 데나리온에 팔아서 가난한 자들에게 구제하지 않느냐는 거예요. 이것을 보면 마리아가 부었던 향유는 삼백 데나리온의 가치가 있는 향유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당시 예수님 당시 한 데나리온은 노동자가 하루 열심히 일했던 하루의 품삯이에요. 그러면 삼백 데나리온은 뭐 휴일 이걸 빼고라도 보통 장성한 사람이 일 년 동안 열심히 일을 해야 벌 수 있는 가치, 그거죠. 다시 말하면 일 년 연봉에 해당하는 향유를 예수님의 발 앞에 부었다라는 거예요. 이것을 본다면 유다의 말대로 예수님의 발에 부어서 허비해 버리는 것보다 팔아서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는 것이 더 실리적이지 않겠습니까? 사실 우리에게도 이러한 생각이 얼마든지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지금도 하나님의 뜻과 상관없이 어떤 행위를 두고 어떤 것이 더 의미가 있는가, 어떤 것이 더 가치가 있는가를 따지고 그렇습니다. 심지어 교회 안에서도 그래요. 비록 마리아가 예수님의 발에 향유를 부었으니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눠준 것보다 더 가치를 있다고 생각을 하더라도 오늘 우리가 지금은 예수님이 안 계시지 않습니까? 예수님의 발에 부을 수도 없는데 어떻게 해야 합니까?
이런 생각을 가지고 우리가 본문을 어떻게 이해해야 되겠어요? 근데 칠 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가라사대 저를 가만히 두어 나의 장사할 날을 위하여 이를 두게 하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것을 보면 예수님은 이 마리아의 행동을 예수님의 고난, 예수님의 죽으심과 연관해서 말씀하고 있음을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오늘 본문의 말씀은 예수님의 죽으심과 연관이 있다라는 시선으로 바라보라는 겁니다. 나사로가 죽음에서 살아나서 예수님과 함께 앉아 있습니다. 이것을 통해서 예수님이 하실 일은 우리를 죽음에서 일으키시는 일임을 보여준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나 그 일의 완성은 바로 예수님의 죽으심으로 이루어진다. 따라서 예수님의 죽으심은 우리에게 소중한 것일 수밖에 없고 세상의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음을 보여주는 것이 오늘 마리아의 행위인 거예요. 마태복음 이십육 장 십삼 절에 보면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온 천하에 어디서든지 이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는 이 여자의 행한 일도 말하여 저를 기념하게 하라 하시니라. 이 말씀이 있어요. 마리아가 예수님에게 향유를 부은 이 행동에 대한 말씀이에요. 복음이 전파되는 어느 곳에든지 이 여자의 행한 일도 말하여 저를 기념하게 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복음을 전파할 때 마리아가 향유를 부은 그 행위까지 함께 가르치라는 것 아니에요? 그리고 마리아처럼 향유를 부을 것을 가르치라는 것일까요? 그렇다면 예수님도 안 계시는데 지금 어디에 누구에게 향유를 부어야 합니까? 마리아가 보여준 행동은 오늘 우리에게 있어서 예수님은 이 향유보다 더 가치 있고 존귀한 분임을 보여주는 거예요. 즉 마리아의 행동이 보여주는 것은 죽은 나사로를 무덤에서 일으키신 예수님보다 더 소중하고 귀한 것은 이 세상에 없다. 이 향유도 예수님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그래서 칠 절에서 나의 장사할 날을 위하여 이를 두게 하라. 장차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시는 것이 절대로 헛된 것이 아니라 허비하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무덤에 있는 사랑하는 자기 백성을 살리기 위해서 죽으시는 것이기 때문에 자기 자신을 무덤에 있는 비참한 자로 보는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있어서 예수님의 죽으심은 세상의 그 무엇보다 귀하고 소중한 것임을 마르다의 행동을 통해서 보고 배우라는 것이 바로 그 마리아를 기념하라는 것이에요. 그 의미예요.
그래서 앞서 말한 마태복음에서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 마리아의 행동도 같이 전하라고 하는 것은 마리아가 행한 대로 행하라는 것을 가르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죽으심이 사망 가운데 있는 인간에게 소중하고 귀한 것을 가르치라는 거예요. 단지 예수님이 우리 죄를 위해서 죽으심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끝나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살아가는 삶이 그 무엇보다도 예수님을 가장 소중히 여기는 것으로 살아가라, 이 말씀이에요. 우리가 찬송가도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세상 부귀 영화 명예 모든 것들 바꿀 수가 없다고 우리가 찬양하고 고백하지 않습니까? 오늘 마리아에게 있어서 이 향유는 정말 아무것도 아니에요. 삼백 데나리온이 아니라 그보다 더 엄청난 값어치가 있다고 할지라도 나, 나사로를 살리신 예수님 앞에 비하면 이것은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가룟 유다는 마리아에게 그것을 삼백 데나리온에 팔아서 가난한 사람에게 나눠주지 않는 것을 지금 꾸짖고 있어요. 그런데 이것은 진심으로 가난한 사람을 생각해서가 아니라 그 돈이 아까운 거예요. 그래서 육 절에 보면 유다는 돈 궤를 맡은 자로서 거기 넣은 것을 훔쳐가는 사람이다. 도적질하는 도둑이라는 거예요. 이것을 우리는 단순히 공금 횡령으로 보면 안 돼요. 만약에 공금 횡령으로 본다면 오늘 등장하는 유다와 우리는 아무런 관계가 없는 것처럼 보이죠. 왜? 나는 공금을 횡령하지 않았으니까. 오늘 여기에 유다가 돈궤를 맡았다라는 이 말씀. 이 말은 유다에게 있는 돈은 자기 것이 아니라 맡은 자다, 이 말이에요. 이것은 우리에게 무엇을 말해주는가? 우리 역시 하나님으로부터 돈궤를 맡은 자들이에요. 돈궤를 맡은 자들이에요. 여러분에게 돈궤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여러분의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것이며 하나님께서 그 궤에 돈을 채워주십니다. 얼마가 되었든 하나님이 넣어주신 것을 우리가 맡아가지고 있을 뿐이에요. 그런데 그 돈궤에서 하나님이 보이지 않고 내 자신만 본다면 자기에게 맡긴 것을 내 것으로 여기지 않겠어요? 그리고 예수님을 위하기보다는 돈을 위하는 마음으로 살아갈 것입니다. 왜? 그것을 내 소유로 생각하기 때문에.
그리고 또 예수님을 위해서라고 할지라도 그것이 아까울 거예요. 내 소유이기 때문에. 유다는 마리아의 행위에서 예수님을 보기보다 그 돈을 본 거예요. 향유를 본 거예요. 아마 유다는 평소 돈을 소중히 여기는 마음이 있었기 때문에 돈을 훔쳤던 것이고, 그런 마음이기 때문에 향유가 예수님에게 부어진 것을 허비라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예수를 팔기까지 유다는 돈의 노예가 되었던 것 아닙니까? 우리 인생에서 가장 소중한 분은 예수님이라는 것, 오늘 본문에서 우리가 발견하고 깨닫기를 원합니다. 돈이 우리를 무덤에서 일으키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죽으심이 우리를 사망 권세를 깨뜨리시고 새로운 생명으로 건져주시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돈을 보고 살아간다면 그것은 가룟 유다와 같이 예수님보다 돈을 더 소중히 여기는 것과 다를 바가 없습니다. 성도는 돈이 있든 없든 그리스도로 살아가는 이유가 바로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그 무엇보다 소중한 분이기 때문에 우리가 예수님을 바라고 살아가는 거예요. 재물이 있든지 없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고 살아가는 것으로서 예수 그리스도가 가장 귀한 분임을, 내게 소중한 분임을 증거해야 하는 것이 성도의 본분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는 향유를 부른 마리아의 마음으로 살아가야 돼요. 나를 구원하는 예수님을 위해서라면 내가 가장 값지게 여겼던 그것도 내어놓을 수 있어야 됩니다. 많은 성경학자들은 그렇게 말해요. 이 마리아가 혼수로, 혼수로 이 향유를 한 옥합을 장만하고 있었을 거다. 정말 마리아에게 있어서는 어쩌면 자기 인생의 가장 값진 그것을 예수님의 발에 부었다라고 얘기합니다. 비싼 향유를 내가 소유하고 있다는 기쁨보다 그 향유를 예수님께 부음으로 예수님과 함께 할 수 있다는 기쁨이 더 크다는 것을 오늘 마리아는 향유를 부음으로써 보여주었어요. 내가 돈을 많이 가지고 있는 기쁨보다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하는 기쁨을 보여줘야 되는 사람이 바로 우리 그리스도인 것입니다. 마리아가 머리털로 예수님이 발을 씻긴 행위에서도 마찬가지. 마리아에게 예수님이 어떤 분이었는가 잘 보여주는 부분이죠. 여자에게 머리털은 소중한 겁니다.
그러므로 인간에게 가장 낮은 지체, 더러워진, 특히 팔레스타인 지역에는 슬리퍼와 같은 것을 신었고 맨발로 그 사막과 같은 먼지투성인 그 발을 씻었어. 그래서 손님이 오면 발 씻을 물을 내어주는 것이 어, 유대의 풍습이었잖아요. 근데 거기에 향유를 붓고 자기 머리털로 예수님의 발을 씻긴다. 이것은 자신이 얼마나 낮은 자인가, 그리고 예수님이 얼마나 높으신 분인가를 인정하고 보여주는 마리아의 행위예요. 이것을 복음이 전파되는 곳마다 기념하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내가 머리털로 예수님 발을 씻고 싶은데 지금 예수님이 안 계십니다. 정말 그런가요? 예수님께서는 복음서에 뭐래요? 작은 소자에게 한 것이 내게 한 것이라고 말하잖아요. 예수님이 안 계시니까 내가 할 수 없다는 건 핑계예요. 오늘 우리에게 소외받은 자들, 우리가 나의 도움이 필요한 자들 얼마나 많아요. 상처 입은 자들, 위로가 필요한 자들, 그들을 위로하고 그들의 상처를 싸매주고 그들에게 베풀라는 거예요. 그것이 주께 하는 것이라고 예수님께서는 분명히 말씀합니다. 오늘 마리아의 마음이 어떤 것인가를 살펴보고 과연 지금 우리가 어떤 마음으로 예수를 믿고 있는지, 정말 내 향유옥합을 하나 감춰두고 제일의 보화는 감춰두고 그럴싸한 것으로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고 있지는 않는지, 아침 마리아의 행위를 통해서 정말 이 삼백 데나리온의 가치가 있는 향유를 예수 발 앞에 부어버렸던, 이것은 저는 허비가 아니라 거룩한 소비라고 늘 외칩니다. 정말 주님을 위해서, 주님을 위해서 드리는 거룩한 소비가 오늘 우리에게 보여져야 할 것이고, 그러한 마음이 있기까지는 이 세상에 그 무엇보다도 예수님이 가장 소중한 분이심을, 또 예수님에게 우리가 소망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우리의 삶 속에서 낱낱이 보여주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새벽에도 마리아의 향유의 사건을 통해서 우리가 주님의 마음을 알기를 원하고 또한 주님을 닮아가기를 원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죄악 가운데서 구원하여 주시고 사망 권세를 깨뜨리시고 죽음에서 부활하신 그 예수님께서 이 새벽도 우리를 찾아오셨습니다.
이 세상 그 무엇보다 세상 부귀 영화 명예 어떤 물질보다도 예수님과 바꿀 수 없다고 하는 이 존귀한 마리아의 마음이 우리의 마음이 되기를 원합니다. 내가 그토록 아끼고 아꼈던 가장 값진 것을 예수 발 앞에 부을 수 있는 거룩한 소비를 할 수 있는, 예수님을 위해서라면 내 목숨도 바치겠다고 하는 그러한 고백들이 우리의 고백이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 또 나와 함께 하시는 구 주님을 붙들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님은 나를 위해서 모든 것을 주었지만 내 주님을 위해서 무엇을 드릴까 날마다 고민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새벽에도 함께하는 주의 백성들 가운데 함께해 주시고 날마다 주님을 찾고 주님 앞에 나와서 간구하여 부르짖는 주의 백성들의 기도를 주여 들으시고 응답하여 주옵소서. 나의 유익이나 나의 욕심을 위해서 구하지 않게 하시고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할 때 구하지 않는 것까지도 후히 부어주시는 그 하나님을 신뢰하며 오늘 또 달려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나라와 이 민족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이 나라와 이 백성을 불쌍히 여기시고 긍휼을 베푸사 오직 하나님만 섬기는 이 백성 되게 하시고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하나님 앞에 무릎 꿇는 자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대통령을 비롯한 위정자들이 깨어나기를 원합니다. 성숙한 정치하기를 원합니다. 상식적인 정치하기를 원합니다. 백성들의 마음을 시원케 할 수 있는 아버지 하나님, 이 나라를 살리는 정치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땅에 수많은 교회들이 세워졌습니다. 교회가 교회의 사명을 감당키를 원합니다. 세상의 어떠한 풍조에 휘말리지 않게 하시고 오직 진리를 앞세우며 진리의 깃발을 높이 들고 달려가는 교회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어두운 세상, 죄악으로 관영한 세상 가운데 진리를 외치고 회개를 외치며 아버지 정말 복음의 등대를 높이 들고 주님을 전파하는 교회들 되게 하옵시고 특별히 목회자들을 붙들어 주옵소서. 저들 영육간에 강건케 하시고 말세지말에 귀하게 쓰임받는 성령의 도구로 사용하여 주옵소서. 사상이나 이념이나 세상 지식 철학에 휘둘리지 않게 하시고 오직 진리의 말씀인 복음만을 가지고 아버지 하나님 저들이 생명 바쳐 헌신할 수 있는 목회자들 되게 하시고 또한 이 땅에 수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있습니다. 세상 가운데 주의 제자로 파송되어서 아버지 하나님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키를 원합니다. 행여라도 우리의 그릇된 행실로 인해서 하나님의 영광 가리우지 않게 하시고 날마다 우리의 삶의 현장 현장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가 드러나게 하시고 이 땅에 그리스도의 계절이 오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세계 평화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에덴의 축복이 회복되기를 원합니다. 싸움은 전쟁은 하나님의 뜻이 아닙니다. 아버지 하나님, 지금도 전쟁 중인 나라, 내전 중인 나라, 치안 부재에 든 나라들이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질서가 회복되기를 원합니다. 애매히 희생당하는 생명이 없기를 원합니다. 주여 붙들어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날에 또 많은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이곳저곳에서 홍수의 피해가 있습니다. 주여 속히 이 비가 멈추게 하시고 피해가 없도록 붙들어 주시고 무엇보다 생명의 위협이 사라지게 하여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이 또한 속히 지나가게 하여 주옵소서. 북한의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일찍이 복음의 통로로 사용했던 저 북녘 땅을 기억하옵시고 불쌍히 여겨주옵소서. 평양의 신학교가 다시 세워지게 하시고 김일성, 김정일 동상이 허물어지고 그곳에 다시금 장대현교회가 세워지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정치적으로, 외교적으로, 경제적으로 수많은 수단과 방법을 동원해봤지만 철옹성 같은 분단의 장벽, 이념의 장벽이 칠십사 년이 넘도록 허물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이제 복음 통일, 선교적 통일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북한의 성도들의 그 정치적 박해로부터 자유케 하시고 아버지 마음껏 목청껏 찬양하며 예배하는 그날을 속히 오게 하시고 남북의 성도들이 함께 기뻐하며 예배할 수 있는 그날이 속히 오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우리 내동교회를 붙들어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비가 많이 옵니다. 축대의 안전을 지켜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하드웨어보다 더 소중한 것은 아버지 하나님 강력한 예배의 신이 구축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감동의 사람, 예배의 사람들을 동서남북에서 보내주셔서 강력한 예배의 신이 구축되어지게 하시고 역동적인 예배가 드려지게 하여 주옵소서. 백 명의 온라인 동역자들을 붙여주시고 열두 명의 기도의 특공대, 전도의 특공대, 열두 가정의 작은 교회를 세워주셔서 정말 복음의 전초기지의 역할을 감당할 수 있게 하여 주옵시고 이제 모아엘가 아파트 입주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아버지는 우리 내동교회 기도처소가 아파트 단지 안에 세워지기를 원합니다. 아버지는 복음의 전초기지의 역할을 감당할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옵소서. 사람의 눈으로 보면 불가능하고 안 될 것 같지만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능치 못함이 없음을 믿습니다. 재정의 축복도 허락하여 주셔서 이 모든 것들 돌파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이 새벽에도 온라인으로 함께하는 모든 지체들 가운데 함께하여 주옵소서. 저들과 사정과 형편을 다 아시는 하나님, 이 시간 찾아가 주시고 저들을 만져주시옵소서. 특히 육신의 질고 가운데 있는, 아픔 가운데 있는 자들 주님 능력의 손 피 묻은 손으로 만져주시고 머리부터 발끝까지 만져주시고 오장육부를 만져주셔서 하나님 창조의 그 모습 그대로 깨끗이 치료하시고 고치시고 싸매주셔서 아버지 하나님께 마음껏 영광 돌리시도록 육신의 질고를 거두어 주옵소서.
또한 가정을, 자녀들을, 사업장을, 직장을 축복하시고 하늘의 신령한 복으로 땅의 기름진 복으로 채워주옵소서. 믿사옵고 살아계신 우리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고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이 시간 또 합심하여 기도하겠습니다. 세계 평화를 위해서, 나라 민족을 위해서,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한국교회와 목회자들을